이천이십육 년 수능 어떠셨나요? 역대급 불수능이었다라고 정말 혹평들이 자자한데요. 영어 공부가 정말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렵습니다. 아침쌤의 에듀체리, 아침쌤 서지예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영어 잘하는 친구들의 공통점 한 가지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영어도 이제 정말 어, AI 시대의 국제 무대에서 필수적인 생존 전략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저희 아이들에게 꼭 물려줘야 할 두 가지 공부 유산이 있다면 하나는 문해력, 즉 글을 잘 읽어내는 능력, 글의 친숙함을 느끼는 정서 이런 것들이고 두 번째는 탄탄하고 깊이 있는 영어 실력입니다. 오늘은 우리 영어를 좋아하는 아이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것은 바로 영어가 좋아지는 계기가 하나씩 있었다는 겁니다. 가장 가까운 예로는 저를 들어볼게요. 학창 시절에 명확한 기억이 떠오르진 않지만 한 가지 분명한 기억이 있습니다. 전 영어 공부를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였는데 그 이유가 영어 자체가 좋았다기보다는 영어로 무엇인가 다른 것을 하고 싶었던 부수적인 목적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경우에는 그 당시에 백스트리트 보이즈라던가 어, 유명했던 팝 가수들의 전성기였어요. 뭐 브리트니 스피어스, 제가 꽂혔던 것이 이 팝 가수들의 팝송의 가사를 외워서 적어보는 것이었습니다. 뭐 영어가 좋았다기보다는 그 노래가 너무 좋고 저 노래를 따라 부르고 싶은데 영어를 배워서 영어로 잘 말을 할 수 있어야만 가사를 유창하게 발음할 수 있고 또 노래를 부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카세트 테이프가 있었습니다. 카세트 테이프에 나오는 가사를 받아 적거나 아니면 테이프 앞에 적혀 있는 자그마한 가사집에 나오는 영어 가사를 그대로 베껴서 옮겨 적고 외우는 것을 자발적으로 했었습니다. 저에게는 영어 공부의 목적이 팝송을 부르는 것이었고요. 팝송을 부르기 위해서 영어를 공부를 열심히 했고 그러다 보니까 팝송을 잘 부를 수 있게 되었고 영어 공부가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로 제가 학창 시절에 굉장히 몰입했던 것은 해리포터 원서였어요. 지금도 아이들에게 사랑받는 원서 읽기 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당시에는 해리포터가 정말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던 시절이었습니다. 뭐 몇백만 부 팔렸다, 시리즈 이가 언제 나오냐, 삼가 언제 나오냐, 뭐 이런 것들이 늘 초미의 관심사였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그 시절의 어떤 그 광기 어린 해리포터 열성 팬의 한 사람으로서 저도 밤을 새워가면서 한글책을 읽고 해리포터의 그 세계관에 흠뻑 젖었었는데요.
그 해리포터를 사랑하는 마음이 영어 원서 읽기에 대한 욕망으로 이어지고 어려운 단어도 많고 해석도 잘 안 되는 해리포터 원서를 내가 언젠가 잘 읽어보리라 그러면서 어렵지만 영어 원서 굉장히 두꺼운 것이 있어요. 통합본이라고. 그것을 밤새도록 읽어보기도 하고 또 테이프를 들으면서 따라 듣고 말하는 연습도 해보고 이런 것들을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자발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팝송과 해리포터 읽기가 영어 공부의 가장 큰 원동력이었고 영어 잘하는 친구들 중에는 뮤지컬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 학생 같은 경우는 뮤지컬 관람하는 것, 뮤지컬의 세계관, 다양한 뮤지컬의 스토리 이런 것들을 너무나 좋아했고 커서 뮤지컬 관련 직업에 종사하고 싶어 했습니다. 한글 뮤지컬은 물론이거니와 영어로 된 뮤지컬, 그러니까 뮤지컬의 원작, 그것을 영어로 보고 듣고 읽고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당연히 영어 공부가 공부로서의 목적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영어 뮤지컬을 보고 싶다. 영어로 제대로 된 원문을 그대로 보고 느끼고 싶다. 내재적 동기가 강렬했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겠죠. 이렇듯이 우리가 뭔가 다른 사람이 시켜서 하는 동기는 외재적 동기라고 하고 영어로는 extrinsic motiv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내가 내 스스로 뭔가 달성하고 싶은 목표가 있어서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나의 내재적인 욕구를 뿜뿜 하면서 하는 공부는 효과도 성과도 차원이 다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영어 공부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은 영어에만 몰입하지 마시고 영어 공부해라 해라 해라 영어를 강조하지 마시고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그 something special한 무엇을 찾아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과학이나 로보트를 좋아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아이가 몰입하는 그 과학이나 로보트에 관련된 다양한 유튜브 영상을 영어로 보여주실 수 있겠죠. 당연히 아이가 무슨 말인지 모르고 이해도 안 될 겁니다. 그렇지만 그 영상을 보고 있는 것 자체가 그 아이에게는 즐거움일 거예요. 왜냐하면 엄마가 시켜서 내가 억지로 한 영어 공부가 아니라 내가 좋아서 하는, 내가 정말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한 심화 탐구이기 때문에 비록 단어도 좀 모르고 또 무슨 말인지 알고 싶으니까 공부하고 싶은 욕구도 들고 단어나 문장, 문법들을 공부할 수밖에 없고 그럼 당연히 영어 실력도 늘어나겠죠. 이천이십육 년 수능 어떠셨나요? 역대급 불수능이었다. 혹평들이 자자한데요. 영어 공부가 정말 쉬운 듯 하면서도 어렵습니다.
물론 수능 영어와 진짜 실용 영어는 또 다르지만 어쨌거나 우리가 제이 외국어로서 영어를 습득하고 학습하는 것이 정말 쉽지 않다는 것이 또 한번 드러난 사례인 것 같아요. 요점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영어를 잘하는 아이로 만들기 위한 방법은 아이가 좋아하는 관심사에 집중해서 그것을 영어와 연결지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 다 좋아하는 것들이 하나씩 있을 거예요. 과학이든 미술이든 역사, 사회, 미술, 뭐 체육, 뮤지컬, 노래, 음악, 춤, 무엇이 됐든 간에 이 아이의 흥미를 자극시켜 주시면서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쓱 내밀어 주시되 그것이 영어라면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자발적으로 영어 공부를 즐기는 그런 아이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영어뿐만이 아니라 학습에서의 가장 강력한 동기는 내재적 동기입니다. 누가 시켜서 하라고 했을 때는 그렇게 하기도 싫었던 것이 내가 마음을 한번 먹으면 전교 꼴등이 전교 일 등이 될 수도 있는 것이 내재적 동기의 힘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부모님들께서도 우리 아이의 내재적 동기를 자극시켜주기 위해서 남들이 하라는 영어 영상 보기, 영어 원서 읽히고 이런 것에만 치중하시기보다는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주고 개발해주는 영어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 과정에서 아이의 취향과 넓은 세계관, 그리고 이 아이만의 상상력, 가능성을 발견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세상의 모든 아이들은 믿는 만큼 성장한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의 부모님도 마찬가지고요. 오늘 하루도 믿는 만큼 행동하시고 행동한 만큼 성장하시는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